네, 시작하겠습니다. 29페이지 제3절 의사결정입니다. 자, 의사결정의 개념도 별표 한 두 개 넣어도 되는데 정의는 어렵지 않아요. 자, 의사결정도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여러 대처 가능한 활동에서 하나가 핵심 키워드, 두 개의 의사결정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의 활동 과정을 선택하는 게 의사결정이고요. 과정, 이게 시험 문제로 제법 나왔습니다. 먼저 문제가 무엇인지 진단규명을 하고, 정보 수집 대안 탐색하고, 대안 선택, 그다음에 대안의 실행, 그다음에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정보 수집 대안의 선택에서도요, 하나만 옆에 공간에 좀 쓰세요. 자, 정보 수집 대안을 탐색을 하는데, 자, 효과가 없어 보일지라도, 효과 없어 보이는 건 과감하게 배제하는 게 아니라 효과가 없어 보일지라도 문제 해결과 관련되는, 효과가 없어 보일지라도 문제 해결과 관련되는 모든 대안을 수립, 기록한다가 중요하다고요. 이게 또 시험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틀린 문장으로 효과가 없어 보이면 과감하게 배제한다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없어 보이더라도 다 수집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문제 의사결정과 문제 해결 차이가, 이게 10년 간격으로 문제가 최근에도 나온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자, 어려운 상황 분석을 중요시하는 체계적인 과정이 문제 해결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면 항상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야 되죠. 자, 의사결정은 문제 해결 과정의 마지막 단계고요. 의사결정을 할 때 문제 해결에서 중요한 상황 분석 없이도 일어날 수 있고, 여러분 의사결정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지금 수업을 듣고 있잖아요. 근데 합격하신 분도 있고 합격 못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은 채 의사결정은 끝나기도 한다고요. 이게 실제 기출문제 닭가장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행동 방향을 의사결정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하나만 선택한다 그랬죠. 선택에 초점이 되고요. 반드시 문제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다고요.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은 문제를 일으키는 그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황 분석에 초점을 두고 있고, 문제 해결을 하려면 항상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이거 보면 무작정 외우려 그러면 이거 되게 헷갈리거든요. 천천히 이해하시면서 이 부분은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의사결정의 유형에는 NCOB 문제 적용 수준에 따라서 전략, 관리 전술, 업무 운영, 의사결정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자, 유인물 잠깐만 보세요.
자, 이 피라미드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어떤 기획하고 연결이 되는지, 전략적 의사결정은 전략적 기획, 그 다음에 어떤 관리자랑 연결이 되는지 나오시죠. 이게 그림이 다 내어 있고, 위로 갈수록 최고 관리자 갈수록 구조적인 형태가 없는 의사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비구조적 의사결정, 일선 관리자로 올수록 구조적인 의사결정. 그래서 그림은 바로 이해가 되실 건데요. 이거를 구별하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전략은 최고 관리자죠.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장기적인 의사결정, 전략적인 기획과 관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땡에서는 뭐가 키워드냐면 자원을 배분한다, 여러분. 자, 선생님 지금 책으로 다시 와서 자, 두 번째 땡에서 목표 달성을 위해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자원을 배분, 동그라미, 자원을 배분하는 의사결정인 거고요. 여기는 어떤 형태가, 의사결정하는 형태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비정형적이다, 비구조적인 의사결정이라는 거죠. 상대적으로 업무적, 운영적 의사결정은 일선관리자, 수간호사들이 하는 거고 운영적 기획과 관련돼 있고 현재 업무의 수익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여러분 정형적인 구조적인 패턴이 있다라는 거죠. 물품 신청을 하려면 우리 CBC 버튼은 뭐 한 달에 몇 개씩 신청하고 뭐 글로벌은 몇 개 신청하는 그 패턴이 있잖아요. 그걸 반복해서 보면 되는.